칼 슈미트의 정치신학, 네, 이 책입니다. 되게 얇은 책이죠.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한 번에 다 이 책의 내용을 다 언급하려고 했는데 사실 너무 할 얘기가 많아서 한 장씩 나눠서 전체 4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얇은 책입니다. 네, 한 장씩 나눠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신학 1장은 주권의 정의를 설명합니다. 사실 주권의 정의를 설명하진 않아요. <laughs> 제목은 그런데 정의가 이렇다 저렇다 막 이렇게 학문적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근데 책의 첫 문장 이렇게 시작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문장이, 이 문장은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문장입니다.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칼 슈미트의 정치신학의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칼 슈미트의 정치신학이 어떤 책이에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 문장을 이야기하면 좋습니다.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이 문장을 딱 이야기하면서 이게 어떤 의미인가를 쫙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좋죠. 그러나 이 문장만 기억하고 있어도 저는 80점을 <laughs> 주겠습니다. 물론 이제 점수 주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 문장을 기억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치신학을 공부한다면 칼 슈미트의 정치신학을 외면하기 어렵습니다. 단지 이게 신학뿐만이 아니라 정치를 공부하는 사람도 아마 이 정치신학이라는 책을 꼭 읽을 것 같습니다. 1922년에 나온 책인데 아직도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책입니다. 또 2022년이 되면, 지금 2021년인데 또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100주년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책이 위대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후에 나온 뭐 정치나 정치신학 관련된 책들이 이 칼 슈미트가 문제로 삼고 있는 이 문장을 계속 이제 이슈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칼 슈미트랑 계속 대화를 해요, 사람들이. 정치나 뭐 정치신학의 사람들이 칼 슈미트를 계속 언급하면서 이 문장과 대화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칼 슈미트의 정치신학은 굉장히 중요한 책이고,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라는 이 문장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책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얇은데 정말 얇은 책이에요. 이 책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철학, 법학, 신학, 국가론 등 여러 가지 학문이 녹아 들어가 있기 때문에 100쪽밖에 안 되는 책인데도 이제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책이니까 또 알고 싶기는 한데 또 잘 알아듣기가 어려운 <laughs> 그런 책인 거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장을 중심으로 1장 주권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문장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제가 오늘 네 가지 이야기 정도 할 텐데, 첫째, 슈미트는 이 문장을 통해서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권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 네, 많이들 알고 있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네, 주권자는 국민이라는 말입니다. 당연히 이제 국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주권자이지 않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라는 조직을 구성하는 시스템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국가라는 시스템을 받치고 있는 법체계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권자는 보통 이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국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시스템이냐 아니면 사람이냐 라고 물어볼 수 있죠. 슈미트의 대답은 뭘까요? 네, 사람입니다. 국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슈미트는 이제 법학적 사고를 구분하면서 규범주의와 결단주의 그리고 제도적 유형으로 나눕니다. 시스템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규범주의적인 관점이죠. 그리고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결단주의적 관점입니다. 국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시스템이라면 그 시스템을 구성하는 제일 중요한 요소는 뭘까요? 네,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슈미트는 규범주의적 관점을 반대하고 결단주의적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객관과 주관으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시스템이라는 객관적인 구조가 중요한 것이냐, 아니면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 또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에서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 중요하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때 슈미트의 대답은 뭘까요? 네, 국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 이제 슈미트의 대답이죠. 주권자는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다시 한번 이제 기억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슈미트는 예외 상황은 일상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슈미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기서 예외 상태는 일종의 긴급 명령이나 계엄 상태 따위가 아니라 공법학의 일반 개념으로 이해되어야 함은 이제부터 판명될 것이다. 예외 상태는 원칙적으로 제한 없는 권한, 즉 모든 현행 질서를 효력 정지시키는 권한을 포함한다. 이 상태가 되면 법은 후퇴하는 반면 국가는 계속 존립한다는 사실이 명백해진다. 긴급 명령이나 계엄 상태가 되면 국가 조직을 유지하고 있던 기존 법이 정지되고 긴급 상황으로 임시적인 명령이 법처럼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외 상태는 그런 긴급 상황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상시에도 얼마든지 예외 상태로 보이는 일들이 발생한다고 이제 슈미트는 주장하고 있죠. 이제 법이 중력 법칙처럼 작동해서 모든 사람에게 이제 공정하게 적용될 것 같지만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사실 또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사법기관이 내리는 판결을 보면 법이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게 작동하고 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 때나 법이 이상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죠. 국가의 질서가 위협받는 상황 또는 대립하는 세력 사이에 발생하고 있는 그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법대로 처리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아 보일 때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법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논리를 가지고 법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구체적인 적용을 둘러싸고, 즉 공공적 혹은 국가적 이익, 공공의 안전과 질서, 공공후생 등의 관건이 되는 갈등 상황에서 누가 결정하는지를 둘러싸고 논쟁이 있었을 뿐이다. 슈미트는 주권이라는 개념이 문제가 된 적은 별로 없었다고 지적합니다. 예외 상태가 될 수 있는 갈등 상황에서 누가 결정을 하는지를 둘러싼 문제만 있었다고 이제 말하고 있죠. 이 주권자는 통상적으로 유효한 법 질서 바깥에 서 있으면서도 여전히 그 안에 속해 있다. 따라서 헌법을 완전히 효력 정지시킬 것인지 어떤지를 결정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다. 모든 근대적 법치국가의 발전 경향은 이런 의미에서의 주권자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 그런데 과연 주권자를 제거할 수 있을까요? 슈미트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이제 슈미트는 주장합니다. 주권자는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인데 그 주권자를 제거하면 어떻게 <laughs> 예외 상태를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법대로 처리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법대로 처리할 수 있다면 그 상태를 예외 상태라고 부르지도 않을 것입니다. 다시 첫 번째 문장 기억하면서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세 번째, 슈미트는 국가 질서를 유지하는 것은 규범이 아니라 결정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하는 주체인 주권자가 누구인가가 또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모든 질서는 하나의 결정에 기초해 있기 때문에 전혀 숙고되지 않은 채 자명하게 통용되는 법 질서 개념 또한 법학의 상이한 두 가지 요소, 결정과 규범의 대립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이다. 모든 질서와 마찬가지로 법 질서는 규범이 아니라 결정에 기초해 있는 것이다. 질서가 유지되어야 국가가 무너지지 않고 존재할 수 있는 것인데 예외 상태가 발생하면 규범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를 이제 예외 상태라고 부르는 거죠. 가장 완벽한 규범이 존재한다면 예외 상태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완전해 보이는 규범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규범만으로는 이제 질서가 유지될 수 있을지 좀 의심스럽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슈미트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일단 세상에 완벽한 규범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긍정의 답변을 내리기 어렵죠. 근데 인간의 삶이 워낙 복잡해서 그 모든 상황을 다 공정하게 처리할 수 있는 법을 만들 수 있을지 의문이고요.
근데 만약 지금 상태에서 완벽한 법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바뀌면 그 완벽한 법도 그에 따라서 바뀌어야 할 텐데 그게 가능한 일일지, 상당히 의심스럽죠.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법이 아니라 국가인 거잖아요. 근데 국가의 존립을 위해서는 법을 넘어서는 권한을 행사해야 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법 규범의 유효성보다 국가의 실존이 이론의 여지 없이 우월하다. 결정은 모든 규범적 구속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고유한 의미에서 절대화된다. 예외 사례에서 국가는 이른바 자기 보전의 권리에 따라 법을 효력 정지시키는 것이다. 네 번째, 슈미트는 예외 상태에 주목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외는 정상 사례보다 흥미롭다. 정상적인 것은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지만 예외는 모든 것을 증명한다. 이에 대한 근거로 이제 슈미트는 키에르케고르의 말을 그대로 인용합니다. 이제 흥미로운 주장이어서 저도 그대로 인용합니다. 예외는 일반적인 것을 설명하고 자기 자신도 설명한다. 그리고 만약 일반적인 것을 올바르게 연구하고자 한다면 오로지 진정한 예외에 눈을 돌리기만 하면 된다. 모든 것이 일반적인 것보다는 예외 속에서 백일하에 뚜렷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일반적인 것을 놓고 끝없이 떠들어대면 힘이 빠지기 마련이다. 예외가 있기 때문이다. 이 예외를 설명하지 못한다면 일반적인 것 또한 설명할 수 없다. 만약 열정 없이 그저 거칠애로 일반적인 것을 사유한다면 결코 이 어려움을 감지할 수 없을 것이다. 예외는 이에 반해 일반적인 것을 뜨거운 열정으로 사유한다. 칼 슈미트의 정치 신학은 나온 지 이제 100년이나 됐는데도 아직도 이슈가 되고 있는 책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이슈를 선점하고 있거든요. 이게 아직도 이슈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 그럼 예외 상태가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그러면은 이 예외 상태를 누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한 사람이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새로운 법 체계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여러 사람의 주권을 가진 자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를 가지고 아직도 사람들이 이론을 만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칼 슈미트의 정치신학은 제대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칼 슈미트의 정치신학 제 첫 번째 장 주권의 정의였습니다. 주권의 정의는 없지만 이 문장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주권자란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이다.